안녕하세요 여러분들, 뻥태기입니다. <laughs> jyt. 자, 오늘 제가 드디어 가져온 차가 기아의 EV6 GT입니다. GT 라인 아니에요. GT입니다. 제일 우리나라에서 지금 빠른, 현재까지는 국내 전기차 중에 제일 빠른 전기차 한번 보시죠.
Introducing the most powerful Kia production vehicle ever, the all-electric 2023 Kia EV6 GT.
자 여러분, EV6 GT 리뷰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일단 여러분들 EV6 GT 같은 경우에는 동급 대상 차량으로 지금 따지면 현대기아에서는 없어요. 없고요. 테슬라로 따지면은 모델 3 퍼포먼스 그 정도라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일단 이 서스펜션 세팅 자체가 좀 다른 것 같아요. 제가 지금 느끼기에는 좀 다릅니다. 왜냐면 약간 좀 단단하다? 단단한 느낌이 좀 많이 들고요. 그리고 이게 지금 자율주행이라든가 모든 옵션들은 다 있는데 그 한 가지 옵션이 없는 게 진짜 있습니다. 좀 중요한 옵션 같은데 아무래도 이게 세미 버킷 시트다 보니까 통풍 시트가 없어요. 네, 통풍 시트가 없어서 한번 우리가 한번 밟아볼게요. 야야야야야야야, <laughs> 타이어가 미끄러지네. 아, 물론 겨울이라서 타이어가 좀 미끄러지는데 일단 출력적인 부분은 좋죠. 예, 좋아요. 제가 아는 지인분 중에 EV6 GT를 구매를 하신 분이 계세요. BMW M2를 타시다가 EV6 GT를 구매하신 분이 계시는데 그분이 한 말이 있어요. 야, 이거는 컨트롤하기가 힘들다, 차가. 왜냐면 그만큼 출력도 세고 차가 너무 빠르다. 그러니까 일반인들이 컨트롤할 수 있는 그런 차는 아니다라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저한테는. 왜냐면 M2 같은 경우에도 뒤에 흐름이라든가 굉장히 좀 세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좀 차량에 대해서 좀 많이 아시는 분들이나 차량을 좀 컨트롤을 좀 자율자재로 좀 이렇게 할 수 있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그게 뭐 힘든 차는 아니라고 생각을 했는데, 지금 제가 잠깐 주행을 한번 해보니까요, 순간적으로 폭발적인 그 출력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좋습니다. 좋은데 이 효율적인 거잖아요. 아무래도 우리나라에서는 빠른 차, 막 그런 차들이 중요한 게 아니라 효율적인 차를 많이 찾으시잖아요. 이 효율적인 차를 찾으실 때 이 EV6 GT가 효율적인 차냐, 그게 문제거든요. 근데 주행 가는 거리가 짧은 거에 대해서는 조금 아쉽긴 하네요. 그 GV60 퍼포먼스에 나가는 그 출력과는 좀 달라요. 그러니까 얘는 약간 조금 더 빠른, 조금 출력적인 부분이라든가 포커스를 출력 쪽으로 좀 많이 집중을 한 그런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 옵션적인 부분은 아까 잠깐 설명을 드렸듯이 그 부분이 좀 아쉽긴 한데, 일단 여러분들 기아의 EV9도 이제 좀 있으면 나올 예정이잖아요. 기아 EV9은 이제 엄연히 이 차와는 다르죠. 왜냐면 이 차는 이제 승용차 기준이고 EV9 같은 경우는 SUV 기준이다 보니까 조금 다른 부분은 있습니다. 이 핸들에 보시면 이제 GT라는 버튼이 있거든요.
한번 눌러볼게요. 오, 계기판이 일단 연두색으로 바뀌어. 이게 제 느낌인지는 모르겠는데 이거 순간 빡빡빡빡 치고 밟을 때 약간 이 테슬라 모델 3 그냥 퍼포먼스가 아니라 모델 3 그냥 롱 레인지랑 비슷한 것 같은데, 이 퍼포먼스는 느낌이 좀 다르거든. 약간 가볍게 팍 치고 나가는 느낌이 있는데 얘는 약간 좀 묵직하게 나가는 느낌? 그리고 계기판에 GT라는 딱 그런 엠블럼이라 딱 뜨면서 굉장히 이쁘긴 하네, 계기판이. 와, 이거 씨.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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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아, 이거 브레이크가 근데 좀 아쉽다. 브레이크가 지금 이게 4P 시스템인데 조금 아쉽긴 해요. 그러니까 성능적인 부분에 있어서는 좋은데 브레이크 탄력성은 조금 떨어지는 듯한 느낌? 어우, 어우, 빠르긴 하다. <laughs> 빠르긴 하네.
빠르네.
<laughs> 빠르네. 0에서 100까지는 빠른 느낌이 나요. 0에서 100까지는. 근데 100이 넘어가면서 약간 무뎌지는 그런 듯한 느낌이고, 이게 0에서 100 출발할 때는 앞에가 들린다는 느낌? 내가 예전에 앞에가 들린다는 느낌을 좀 많이 받았던 차가 뭐냐면 바로 기아의 모하비거든요. 디젤의 토크가 아무래도 좀 세다 보니까 앞에가 막 들려요, 그 무거운 차가. 근데 얘도 들려. 보면은 들려. 이 차가 지금 막 드리프트도 되고 막 그런 모드가 있더라고. 근데 그 모드는 공도에 쓰면 안 되니까. Launch control 하듯이 해가지고 진행 한번 해보면 봐봐, 0에서 100까지는 빨라. 이 차는 그냥 딱 하나야. 0에서 100까지는 엄청 빠른 차. 근데 그 이상부터는 뭐 똑같다. 그러니까 우리나라에서 이제 솔직히 공도에서 이렇게 막 밟을 데가 없잖아, 많이. 그러다 보니까 지금 잠깐 주행했는데도 불구하고 아까 우리가 출발 전에 분명히 주행 가는 거리가 150대가 좀 있었거든요. 근데 <laughs> 지금 잠깐 잠깐 주행을 한 건데 120대로 떨어졌어. 그러니까 그만큼 이제 출력이 좋으니까 어쩔 수 없이 주행 가는 거리는 떨어진다. 예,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아유, 좋은 차 가네. 예, 아주 좋은 차예요. 이렇게 지금 운행을 하면서 느낀 거는 뭐냐면, 시내에서는 물론 편하게 타고 다닐 수 있는 차긴 한데, 일단적으로 시내에서 퍼포먼스적으로 좀 이렇게 타시는 분들이 많이 없으시잖아요. 속도도 많이 못 내고 그러다 보니까 그냥 일반적인 EV6가 더 낫다, 제가 봤을 땐 낫다라고 생각을 하고, 그 다음에 이제 좀 젊으신 분들, 좀 퍼포먼스적으로 좀 많이 원하시는 분들, 그런 분들 같은 경우에는 EV6 GT를 구매를 하시는 것도 나쁘지는 않다. 단 단점이 있어요. 바로 뭐냐면 가격입니다. 이 가격이 지금 7천만 원대를 보고 있습니다. 연말이다 보니까 보조금이 없어요. 그래가지고 이 가격을 다 주고 사야 되는. 근데 또 계약을 또 하면요, 시간도 엄청 오래 걸려요.
얘는 왜 그래픽이 왜 이래요?
원래 GV60도 근데 이랬어. GV60도 되게 후죠. GV60도. 그럼 만약에 아까 GT 모드에서 한번 밟아봤잖아. 일반 모드에서 한번 해볼게요. 일반 모드에서 얼마나 큰 차이가 있나. 아, 느리네.
확실히 느리네.
아, 악셀 반응이 GT 모드 때는 지금 현재 이 GT 모드를 누르게 되면 계기판 보면은 딱 들어가면서 차체 장치 꺼지고, 이 GT 모드에서는 밟게 되면 악셀 반응이 바로바로 오거든. 봐봐. 그지? 바로 오지? 야, 근데 미끄러져. <laughs> 내가 흔드는 게 아니야. 미끄러져 지가. 지금 원래 EV6가 이제 거의 한 5천만 원대를 보고 있는데, 이 차 같은 경우는 지금 현재 7천만 원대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가격 차이가 좀 많이 나죠. 배터리 용량을 좀 더 늘려준다거나 그랬으면은 더 어땠을까? 그러면 더 메리트가 있지 않을까, 내가 봤을 땐. 근데 옵션이 뭐 다른 게 없잖아요. 똑같잖아. GT라고 그래가지고 다른 점은 딱 하나예요. 시트와 이 핸들의 포인트 이런 거. 그 다음에 이 GT 버튼, 빠르니까 빠르게 하는 거, 이 GT 버튼, 오디오 시스템, 뭐 내비게이션 다 똑같아. 다른 건 없어요. 메르디안 스피커 사운드 시스템 들어가 있고, 외관적인 부분에서 GT, 저게 GT냐 아니냐라고 구분 짓는 거는 프론트하고 그 다음에 뒤에 리어랑 범퍼를 보고 구분을 지을 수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큰 차이가 없다는 거죠, 제가 볼 땐. 차를 만약에 내가 한 7, 8천만 원이 있는데 뭔 차를 사느냐라고 고민을 했다는, 이제 이 차와 동급 대상 차량인 뭐 테슬라랑 여러 차 정도의 비교를 하겠지만, 야, 내가 볼 땐 차를 고민을 할 때는 물론 이 차도 좋지만 옵션적인 부분은 이 차도 더 좋아요. 근데 기능적인 면에서는 테슬라 모델 3가 훨씬 더 좋지 않냐, 나는 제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그냥.
퍼포먼스 대비해선 싸긴 싸요.
아, 그치. 퍼포먼스가 지금 얼마지?
1억이요.
아, 테슬라 모델 3 퍼포먼스가 1억이거든요, 여러분들.
9천만 원대.
그렇게 따지면은 금액적인 부분에서 뭐, 근데 그렇게 나쁜 부분은 아닌데, 이게 그 테슬라가 가격이 많이 올랐잖아요. 많이 오르다 보니까 또 고민을 또 많이 하게 하는, 예, 그런 모델이죠. 자, 여러분들 EV6 GT를 한번 시승 한번 해봤습니다. 우선은 여러분들이 많이 고민을 하실 것 같아요. 차량의 가격이 있다 보니까. 근데 이제 국내에서는 제일 빠른 전기차이기도 하고요. 또 이제 동급 대상 차량으로 이제 모델 3나 이제 퍼포먼스랑 비교를 많이 하잖아요. 근데 모델 3 같은 경우는 이 가격이 1억이 넘기 때문에 이 차가 또 동급 대비도 제가 봤을 때는 V12도 되고 여러 옵션들이 되게 좋기 때문에 좀 고민을 많이 하게끔 하는 차. 예, 그래도 계약하면 오래 걸리는 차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요즘엔 금리가 많이 올라가서 여러분들 차 구매하시기가 굉장히 꺼려 하시는 분들이 많으실 거예요. 이 금리가 참 좀 최대한 좀 빨리 낮춰졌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 또 다른 차로 찾아뵙겠습니다. 들어가세요.